선생님은 그러신 적 없잖아요 선생님은! 차이콥스키가 아니잖아요! 그렇구나 차이콥스키 추종자로구나 차이콥스키처럼 과거의 향수와 감정의 과잉으로 가득찬 역겨운 음하고 싶은 거로구나 질투심 때문에 그러시는 거다 알고요 다... 열등감 때문에 그러시는 거다안다고요 세르게이 <laughs> 파시네비시 라마이

나는 내가 알아 시간이 됐어 그댈 그래 지켜봐 주마 네가 마주할 순간 나는 대신 탄대한걸 그만, 그만 아직 안해 아직, 아직, 아직 듣고 싶지 않아 죽소리가 나는 당신이 알아 직안할수없 나직 아, 결코 안 돼. 당신처럼 에게 나의, 나의 가득 비이못 떠나 나의 가득 비용떠 당신이 나 이렇게 부족한 건가요? 정말 부족한 건가요? 기도가 도전적이 어 당신은 나를 만나자 아니야, 혹시 나를 가 아니야, 이거 최선을 다아우월 원하는지 누가 <목소리> 더널 보고 기다리지 않을 거야 이제는 내맘 당신 허락 부더 이상